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할 건데요. 옆에 제 집이다. 이건 제 게 아닙니다. 제 건 훨씬 더 좋아요. 요건 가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요거를 취소해도 돼요?
안 되죠? 아, 뭐하냐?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야, 나
방송사고입니다, 이건.
방송사고야.
오, 보석 3개. 꿀맛이네요.
저는 꿀맛이 아닌데. 이게 꿀맛이에요.
허니버터칩은요.
<laughs> 4개.
이것도 꿀맛이군요.
되고 있나?
에이, 이건 덜티 맛이군요.
이거에 싼 거.
네, 안 돼요.
아,
보석이요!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최대한 싼 거. 응?
올.
6개 나와.
여러분, 클래시 오브 클랜 하신 분은 알겠지만 홀을 올리는 게 좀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걸 정제소 있잖아요. 그거를 많이 업그레이드해서 악탈을 하는 겁니다. 말이 안 통하네요. 일단 쓰겠습니다. 아, 보석! 아, 니 보석!
저건 못 써. 27개.
열! 공격 나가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복수 좀 하겠습니다. 나를 공격한 자요! 잘 죽어요! 엥? 이거 뭐죠? 쓰다고네요.
마법, 응? 야, 여기
안 좋아요. 털어도 50만원 털어야죠. 저 같은
번개 마법도 안 가져왔는데.
10홀 고수들은 좀 잘합니다. 그래서 어떨 땐 100만도 털죠.
이름과 클랜은 비공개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댓글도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요. 어? 쓰레기네요.
뭐? 법사 안 가져왔다.
자, 할까?
지원병 빼야 돼.
10만?
살 수 있어?
아니, 못하라.
근데.
7월에서 어떻게 10만이 나오죠? 너무 안 좋네요. 해요?
해, 당연히 해야지.
애들 있나 없나 보겠습니다.
없고요.
없군요. 한 마리 하고, 여기 한 마리 하고, 여기 한 마리 하고.
일단은, 여기도 한 마리.
시간상으로 한 마리씩 하겠습니다.
자이언트. 문제가 하나 있는데. 짱짱. 예. 잘하셨어요. 아, 됐어, 됐어.
이거죠, 이거.
오케이, 잘하셨어요.
저 같은 고수들은 100% 완파한다니까요. 알겠나요?
네. 일단 치유가 광역 치유기 때문에 약간 떨어져 있어도 다 치유가 된단 말씀.
저는 라바운드로 네, 10콜짜리 100% 탑니다.
네. 일단 여기서 아처가 열심히 길 정리를 하고, 아, 잠깐, 오. 아처가 열심히 길 정리를 하고,
네, 끝에 부분을 이렇게 해야지 시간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예. 처음에 이 가운데로 몰빵을 시키면은 시간 때문에 저걸 못 파괴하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다 파괴했어요, 방어. 이제 치유선 필요 없게 됐고요. 하지만 계속 치유를 해주는 우리 착한 치유샤씨.
네.
치유샤? 치유샤?
이건 여사입니다.
네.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사입니다.
네, 홀을 지금 아처들이 파괴를 하고 있고요.
네.
일단은 만별 찍겠네요.
아처들이 거의 생명입니다.
아처가 없으면은, 만약에 자이언트만 이렇게 살아있으면은, 네, 쫄딱 망했죠.
시간상으로 자이언트가 너무 속도가 느립니다.
네. 아, 여기 만파를 이제 뭔가요, 얘 혼자.
얘는 외톨이에요.
불쌍하시네. 이런,
이딴 새끼 생각하지 마세요.
네, 이거. 예, 이제 만파 그냥 하겠네요.
이 새끼도 왕따네요.
아, 얘는 더 힘들겠네요, 얘는. 아.
네, 이게 왕따예요. 네, 10만 털었고, 6만 털었고, 100% 한파.
오, 나이스. 네.
저같은 10%는 이게 익숙합니다.
네, 됐어요.
알겠나요? 좀 배우세요.
네. 아, 또.
시청자분들 뭘 좀 알려드려야지. 안 그럽니까?
네, 그렇죠.
이상한 게 있는데 우린 단짝인데 왜 존댓말을 쓰죠? 아, 방송이니까 그렇죠.
방송이죠.
없을까요?
네, 없어요.
예.
네.
아까처럼 좋습니다.
같이. 네.
네, 치유사 두 마리, 두 마리, 그리고 고블린.
일단 치유사 2명, 3마리.
이번
아!
고블린이
아처보다 고블린?
이제 아처하고
고블린? 자이언트 해야 돼, 솔직히.
그런가요? 아이씨! 제 손목으로 원망해야겠죠?
일단 치유마법도 일단 6분밖에 안 남았고요.
네. 여러분들 혹시 죽준이란 어인을 아시나요? 그 사람도 제 친구인데요. 안국초등학교를 전학 갔습니다.
아, 근데 보석이 보석이.
네. 이런 방송사고들도, 이런 것들도 방송사고로 해야죠.
언제 기다려 저거?
일단 기다리는 거로 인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